안녕하세요. 사과농부줌마입니다. 올 일월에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요. 저는 매일매일 영상을 업로드하는 편이 아니라서 구독자 천 명은 넘었지만 사천 시간 중에 약 사백 시간 정도가 부족해서 아, 올해는 안 되겠구나 하고 마음을 비웠더랬습니다. 내년에 이제 화이팅해서 채울 생각으로 마음을 비우고 있었는데요. 생각지도 않는 영상에서 조회수가 엄청 올라가 그 부족했던 시간을 채우고도 충분히 남는 시간이 되어서 어, 이런 고무적인 현상에 기쁜 마음으로 엊그제 애드센스 신청을 했고요. 어제 하루 만에 승인이 났습니다. 기쁜 마음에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 무엇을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요즘 저희들이 판매하고 있는 사과즙 오십 봉 들어있는 이 사과즙 한 박스를 다섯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광고가 붙어서 어, 영상을 보실 때 앞에 광고가 나올 텐데 진짜로 광고가 나오는지 제가 무척 궁금하거든요. 광고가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어, 이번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 중에 추첨해서 사과즙 한 박스씩 보내드리겠습니다. 물론 택배비도 제가 부담을 합니다. 며칠 있으면 성탄절이 다가오죠. 사과즙으로 맛있는 성탄 맞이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동안 제 부족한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